좀 공부를 못해도 또 여기 가서 이렇게 또 청소는 또 잘했고요. 마당 쓰는 데이트를 했습니다. <laughs> 그 카드 섹션 딱 펼치다가 보니까 이제 김정은이가 진짜 이렇게 딱 등장을 한 거예요. 그 김정은이 얼굴을 보겠다고 막 그 먹 빼들고 막 카드 짬으로 막 보고 막 그랬거든요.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어, 사실 뭐 평양에 대해서 제가 또 그래도 좀 많이 알지 않을까요? <laughs> 어, 국정원에 저는 사실 들어가 보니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위성사진으로 보니까 북한이 너무나도 잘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저는 북한에서 한 번도 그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저 이제 너무 신기했었고, 그래서 아, 나도 이런 거 가지고 한번 컨텐츠 해봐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북한의 이제 평양을 어, 구글로 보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근데 이런 게 잘 보여도 되나? 어떻게 보면 잘 보이면 여기다가 이렇게 폭탄 하나 딱 떨구면은 위험하잖아요. <laughs> 제가 살았던 것이 제가 모란봉 구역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중구역, 중심에 좀 살았거든요. 아, 여기 지금 막 모란봉 거리라고 나오니까 막 설레네요. 제가 여기서 진짜 많이 다니면서 살았거든요. 아, 진짜 눈물 난다, 여기 보니까. 나의 고향. <laughs> 여기 모란봉 거리를 통해서 제가 여기 김일성 경기장에도 진짜 많이 갔고, 그리고 개선문, 개선문도 진짜 많이 갔거든요. 이제 개선문이 저희 집 근처여가지고 그냥 여기가 어떻게 보면 만남의 장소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여기 개선문 앞에 개선 영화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화관에서 영화도 볼 때도 있고, 그래서 영화를 그 북한의 이제 평양시를 어, 필수적으로 영화관에 가서 그 영화를 보여줘요. 예, 단체로 가서 무슨 기록 영화나 뭔가 또 영화를 통해서 그런 우상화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뭔가 어, 혁명에 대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김일성이가 이렇게 혁명을 해왔다, 뭐 이렇게 독립운동을 해왔다라는 그런 영화, 기록 영화 뭐 이런 거에 대한 그런 영화를 무조건 필수로 가고 했어요. 그래서 항상 가던 곳이 여기 개선문 앞에 있는 개선 영화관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진짜 많이 이용했고, 그리고 이제 또 보이는 게 또 천리마 동상이 보이네요. <laughs> 김일성, 김정일 천리마 동상. 야, 여기도 진짜 자주 가서 일을 했거든요. 이 그 종성 사업이라고 해서 여기 가서 또 청소를 또 누가 잘하는가에 따라서 또 충성심 높은 것을 이제 좀 그 평가가 올라가다 뭐 보니까 좀 공부를 못해도 또 여기 가서 이렇게 또 청소는 또 잘했고요. 이게 또 학교 때 어, 남자친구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남자친구랑 제일 먼저 가는 게 여기였어요. 천리마 동상에 가서 같이 이렇게 마당을 쓸면서 데이트하고 <laughs> 마당 쓰는 데이트를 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웃기죠? 그리고 여기 또 보니까 여기 모란봉 극장이라고 또 보이네요. 여기가 이제 번데극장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머리가 없거든요. 이렇게 번데처럼 이렇게 번번하게 위에가 처, 생겼다고 해서 번데극장이라고 하는데, 이 그 이천 년도인가? 이천 년도 그때 대한민국에 그때 평양 교예단이 아마 왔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때 평양 교예단이 막 날아다니고 막 철봉 같은 거 하고 하면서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진짜 난리 났던 그런 이제 예술단 공연이었죠. 근데 그 평양 교예단이 생기고 나서 여기가 모란봉 극장이 늦게 생겼나? 여기가 좀 군부대 쪽이었어요. 이제 이제 군대, 군복 입고 들어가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군복 입고 들어가서 이렇게 극장에서 역할을 했죠. 이렇게 막 교예단 생활 같은 것도 하고 끝나고 나면은 뭐 입당도 시켜준다 하면서 그렇게 여기 모란봉 극장도 이제 되게 유명했어요. 또 이제 가장 이제 눈에 딱 보이는 게 있네요. 딱 들어가 보니까 금수산 태양궁전이 또 이렇게, 여기 금수산 태양궁전은 제가 있을 때는 길이 없, 길이 있는데 뭔가 대중교통이 하나도 없었어요. 지하철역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를 이제 막아놨었거든요. 그래서 아, 누구도, 누구도 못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여기 저희가 이제 항상 여기 가려면은 사이어 방문회관이라고 있었거든요. 사이어 문화회관이 있었는데 거기서 사이어 문화회관에서 버스를 타고 여기로 들어가서 관람을 하고 이렇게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대성산 유원지, 아, 여기 대성산 유원지라고 하면은 그 김정은이 엄마가 여기 있어요. 묘가 여기 있거든요. 이제 김정은 엄마가 이제 고영희라고 그때 이제 공개를 사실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김정은이가 딱 등장을 하면서 그 엄마를 되게 이제 많이 이제 어머님이라고 이렇게 부각을 시켰거든요. 김정은 엄마가 그거잖아요. 저기 일본 교포잖아요. 그래서 교포여서 김정은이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크게 이렇게 어, 어머님이라는 이야기를 안 썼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대성산 유원지에 이제 위치한 어머님 묘를 관람을 하게 만들었었어요. 시스템을. 그래서 여기도 이제 자주 가고 놀러도 이제 많이 가고 했었죠. 여기 대성산에. 모란봉거리 이제 산을, 산이 있어요. 여기 월양동이라고 하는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산 넘어가게 되면은 오일 경기장이라고 있어요. 그 이제 엄청 릉라도 엄청 큰 경기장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에 보니까 여기서 그 엄청 큰 행사를 했더라고요. 이제 김정은이 뭐 나와서 이렇게 하고 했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이제 공부를 안 하고 이제 농촌동원에 이제 동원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카드 섹션이나 뭐 이런 거 여기 김, 경기장에서 이제 많이 하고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무조건 동원이 돼서 하고 했는데, 어, 이제 필수로 이제 카드 섹션에 이렇게 참여를, 참, 참여를 했죠. 참여를 하고, 이렇게 북한 주민들이 거의 다 여기 이제 동원이 돼요. 또 밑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뭐 체조 같은 것도 하고 춤도 추고 막 그러거든요. 예, 저도 이제 여기 동원이 돼서 이천십이 년이 마지막으로 제가 참석을 했어요. 했는데 이때 어, 이천십이 년에 그 제가 사실 뇌물을 주고 빠지려고 했어요. 그때는 이제 이천십삼 년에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니까 장래 또 뭘 해야 될지 고민도 되고 공부도 좀 해야 되잖아요. 또 대학도 가야 되니까. 그래서 대학 가는 친구들은 보통 다, 어, 이, 이맘때쯤이면 그 학교 졸업하기 전에는 이렇게 뭐 학교에서 동원하는 거나 이런 뭐 카드 섹션 이런 데는 돈 주고 뇌물 주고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빠지려고 했는데 이천십이 년이다 보니까 어, 뭐 김일성의 무슨 뭐 주체 백 년이라고 하면서 그때 뭐 백 주년인가 그거 맞으면서 엄청 큰 행사였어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아리랑 대집단 체조를 제가 여기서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카드 섹션에 딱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이제 김정은이를 만났죠. 봤죠. 이제 카드 섹션 이렇게 막 펼쳐요. 그래서 카드 섹션 딱 펼치다가 보니까 이제 김정은이가 진짜 이렇게 딱 등장을 한 거예요. 여기 이제 참여했던 사람들에게 엄청난 선물을 주겠구나 싶었어요. 뭔가 그게 김일성이 때부터 이제 대대적으로 그런 큰 행사를 하면은 항상 뭘 줬어요. 대가가 있었거든요. 김정일 때만 해도 아버지를 따라 한다면서 대가가 조금 있었어요. 한 팔십 년대 언니들 참석했던 언니들 보면은 전기 제품 이런 거 있죠. 티비 주고.
오, 진짜 그 많은 사람들을?
어, 맞아요. 여기 참가하는 인원이 아마 평양 주민들이 다 동원이 되어 와서 한 십만 명 넘게 되거든요. 아, 뭐 아리랑 티비 주기도 하고, 그때 이제 아리랑 티비가 대세였거든요. 어, 그리고 뭐 재봉틀, 재봉기 주고, 그때는 이제 북한 주민들 이제 재봉 이런 거 집에서 많이 하다, 수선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주고, 뭐 냉장고도 주고, 뭐 이런 대가가 따랐어요. 그래서 그 대가를 말하고 옛날에는 여기 참석하지 못해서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 김정일 때부터는 그런 게 이제 살살 없어지더니 여기 그렇게 여기 준비 과정에 한 거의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어, 엄청나게 연습을 하고 이제 준비를 한 건데 김정일 때 들어와서는 한 사탕 과자로 끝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탕 과자밖에 안 주다 보니까 좀 주민들이 많이 실망을 했죠. 하면서 여기 참석하기를 싫어했어요. 이제 대가가 없어지니까. 그러다가 어, 이천십이 년에는 그래도 이제 좀 백 주년이고 그래서 김정은이가 이제 딱 등장을 하다 보니까 야, 이번에 선물 이제 어마어마한 거 줄 거야 막 기대가 엄청나게 컸거든요. 그래서 막 진짜 카드 섹션 막 펼치면서 김정은이가 안 보이잖아요. 멀리에 앉아 있잖아요. 여기 이제 공식 석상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뭘 사실 멀어요. 거기서 그 김정은이 얼굴을 보겠다고 막 그 먹 빼들고 막 카드 짬으로 막 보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막 그 실수 안 하겠다고 그 십만 명이 진짜 하나같이 움직이고 연습을 했는데 사탕 과자도 없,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실망이, 너무 실망이 컸었어요, 그때. 어, 진짜 하기 싫어요. 그거 진짜 뭐 사탕 과자도 안 주고 막 얼마나 사탕 과자도 귀해요. 어, 근데 그것도 안 주고 글쎄 그냥 거의 거기 참석하는 애들 중에는 진짜 다섯 살 애들도 있거든요.
다섯 살 애들도 막 그 체조 막 뛰어다니면서 막 앞전 뒷전 하면서 하는 어린애들도 있고 맞으면서 해요. 그 북한은 또 스파르타 교육이잖아요. 엄청 맞으면서 뭐 어린아이들이 연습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사탕 과자도 없으니까 얼마나 슬퍼요. 아, 막 그랬던 기억도 있고.